시청자 여러분께 문화 인사드립니다. 현월TV 윤목사입니다. 예, 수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해설 시간인데요. 자, 지난 시간까지 2주에 걸쳐서 1장 성경에 대해서 공부를 했고, 오늘 이 시간에는 보충 수업을 제가 진행한다라고 말씀을 지난주에 드렸습니다. 오늘 보충 수업은 크게 두 가지 측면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작성된 배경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는 본 신앙고백서의 구조를 조금 살펴본 다음에 이 신앙고백서가 작성된 신학적 배경을 좀 살펴보려고 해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모든 고대 신앙고백 문서들이 그랬던 것처럼 어떤 목적으로 어떤 오류를 논박하기 위해서 작성된 신앙고백서인가. 자, 이단에 대항해서 성경적인 교리를 갖다가 드러내기 위해서 작성된 것이 바로 신앙고백서입니다. 굉장히 핵심적인 사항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나머지 이제 신앙고백서 내용을 공부할 때 도움이 되는 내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중해서 오늘 보충 수업을 들으시면 앞으로 공부하는 여정에서 상당히 도움을 받게 되실 것입니다. 자, 가장 먼저는 웨스트민스터 총회의 구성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자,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구성된 것은 정치 사회적 배경 때문입니다. 자, 신앙고백서와 예배모범, 대소요리 문답은 영국 의회의 명령에 의해서 작성이 된 거죠. 자, 1638년에 스코틀랜드 장로교회는 영국 국교의 기도문서 사용을 요구를 이제 반대를 했어요. 당시에 영국왕 찰스 1세가 스코틀랜드를 공격하려고 의회를 소집했지만 의회가 거부해서 연기되었고, 다시금 1640년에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와 영국 국교회, 지금 우리가 Anglican Church로 부르는 성공회죠. 예, 충돌을 합니다. 정치 사회적인 문제를 포함해서 종교적으로도 충돌한 것이죠. 그래서 1643년 5월 13일에 웨스트민스터 총회를 소집하기 위한 요구가 의회에 제출되었고, 의회는 왕이 반대를 했지만 그걸 무시한 채로 6월 12일에 웨스트민스터 총회 소집을 위한 법령을 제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총회가 열리는 목적은 기본적으로 신앙의 순수성을 위한 것이었고, 교회 정치의 완전한 개혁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감독 정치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문제가 되니까 교회의 어떤 오류와 무지가 이 감독 정치를 통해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한 것이 가장 큰 이유였고, 아울러 영국과 스코틀랜드뿐만 아니라 대륙의 개혁교회와의 일치를 위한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래서 웨스트민스터 총회가 1643년 7월 1일에 열리게 됩니다. 가장 먼저는 국교회의 39개 조항을 개정하는 목적으로 이것이 열렸는데, 그 목적은 그 당시에 교회를 위협하던 세 가지 대적, 알미니안주의, 펠라기우스주의, 로마 가톨릭주의였죠. 자, 39개의 조항의 개정이 1643년 8월 17일 이른바 엄숙 동맹과 언약을 계기로 해서 신앙고백서와 교회정치, 예배모범, 요리문답서의 필요성을 강조하게 됩니다.
이는 개혁신앙의 보존과 교리, 예배, 치리, 정치를 하나님의 말씀을 바탕으로 해서 세우고 신앙고백서가 개혁교회를 위한 교과서가 되게 하고 성경적이지 않은 교황제도, 미신, 이단, 분리, 어떤 불경건을 갖다가 근절하기 위한 목표를 세웠던 겁니다. 그래서 총회가 처음에는 기존의 어떤 39개 조항을 개정하는 것에서 이제 바뀌었어요. 선회를 했습니다. 어떻게 선회됐냐? 새로운 신앙고백서와 요리문답, 예배모범을 작성하는 방향으로 선회하고 스코틀랜드 총회 회원의 참석을 계기로 해서 1643년에서 1644년 사이 교회 정치와 예배모범을 먼저 작성을 하고 1646년 11월 26일에 신앙고백서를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관련 성경 구절을 이제 넣고 1647년 4월 5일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완성하게 되는 겁니다. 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지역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노력으로 이 논쟁적인 주제들이 좀 있지 않습니까? 첨예하게 같은 개혁신앙 내에서도 어떤 이를 대립되는 주제들이 있죠. 최대한 그런 것들은 넣지 않기로 이제 합의를 했습니다. 영국, 스코틀랜드, 아일랜드 개혁교회는 물론이고 대륙의 개혁교회와 일치되는 개혁신학의 표현들을 넣는 일에 몰두했죠. 그래서 개혁교회 3대 일치 신조가 우리가 이제 네덜란드 개혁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있는데, 자, 이러한 것들도 다 이제 충돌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그만큼 신중하게 진행되었던 총회가 무려 1163번의 이 회의를 거쳐서 완성되게 됩니다. 이런 배경으로 인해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개혁신학의 테두리 안에서 공통의 목적에 부합하는 신앙고백서다라고 분명하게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앞서 설명을 했던 이제 국교회의 39개 조항의 개정을 위해 처음 총회가 소집되었을 때 가장 큰 오류는 뭐였냐? 알미니안주의, 펠라기우스, 그리고 로마 가톨릭주의라 그랬죠. 그리고 웨스트민스터 총회 당시에 가장 큰 오류는 뭐였습니까? 알미니안주의와 로마 가톨릭주의와 도덕률 폐기론이었습니다. 이와 같은 3대 오류 외에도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정하는 소시니안도 있었고 언약 사상을 반대하는 재세례파도 있었습니다. 이런 어떤 오류들을 갖다가 논박하는 방향으로 작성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분명 시대적인 배경입니다. 한마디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이와 같은 정치, 사회 또한 신학적인 배경에서 열린 총회의 결과로 작성된 것입니다. 1차적으로는 의회와 왕의 정치적 갈등, 그 다음으로 캔터베리 대주교였던 윌리엄 라우드가 감독 정치를 대놓고 지지하고 아울러 라우드는 알미니안주의를 지지했던 것 등이 총회의 배경이 되었다는 것.
자, 정리하자면 웨스트민스터 총회는 교회의 오류를 제거하고 순수한 개혁신앙을 보존하기 위한 목적으로 신앙고백서, 예배모범, 요리문답을 작성한 것입니다. 따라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개혁신학의 일치를 위해서 신학적 표현에 있어서 정확하고 분명하고 포괄적인 서술을 담아서 현재까지도 가장 탁월한 신앙고백서의 위치를 확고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의 신학적 구조를 잠깐 간략하게 살피겠습니다. 자, 앞서 설명을 했듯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는 첨예하게 대립하는 요소들을 넣지 않았습니다. 일부러. 이는 최대한 하나님의 말씀에 가장 일치하는 진술을 통해서 개혁신학의 일치를 도모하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 웨스트민스터 신앙 앞으로 외신이라고 하겠습니다. 외신의 구조는 그 당시 유행하던 오류들을 철저하게 확실하게 논박하는 신학적 구조를 지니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걸 아시면서 공부를 하시면 훨씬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2주에 걸쳐서 공부했던 1장의 주제가 뭐였습니까, 여러분? 성경이었습니다. 그런데 외신은 왜 성경을 맨 앞장에서 다루었을까요? 자, 그것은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당시 로마교주의, 도덕률 폐기론, 퀘이커주의 모두가 다 교리와 신학에 있어서 성경의 근거를 두지 않고 전통이나 환상적 체험 등의 그 근거를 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당연히 이러한 오류에 대한 논박을 위해서 가장 처음 1장은 성경으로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했던 것처럼 신구약 성경 66권의 성경 목록이 등장을 하고 외경에 대해서도 다루는 것이죠. 그래서 외신 작성 이후에 교의신학과 조직신학은 예외 없이 신론이 아니라 성경론이 가장 먼저 계시론 또는 서론이 위치하게 되었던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신앙의 근거는 성경이기 때문입니다. 자, 3장의 주제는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이죠. 삼위일체 교리가 2장에 나오고요. 3장에 하나님의 영원한 작정이 나오는 것도 사실 독특한 구조입니다. 이것은 예정교리가 나오는데 이 당시 첨예하게 대립하던 신학적 주제가 타락 전 선택설과 타락 후 선택설, 이른바 전택설, 후택설입니다. 이 부분을 제가 칼빈주의 5대 교리 그리고 튤립 따라 걷는 이 길에서 다룬 바가 있습니다. 둘의 대립이 너무 심했기 때문에 총회는 전택설과 후택설의 논쟁을 못하게 합니다. 이와 같은 하나님의 작정 교리는 알미니안주의에 빠져있던 영국 국교의 상황 때문에 따로 한 장을 할애해서 다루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7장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죠. 이 외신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언약신학입니다. 여기서 이제 처음 등장한 개념이 행위언약과 은혜언약이에요. 자, 개혁신학 내부에도 행위언약을 반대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저는 그들의 주장도 일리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입니다. 행위언약의 기초를 제공한 것은 토마스 카트라이트 그리고 두드리 페너.
이를 체계화하여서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을 구분하여 사용한 것은 윌리엄 퍼킨스 그리고 제임스 우서입니다. 자, 이런 배경하에 외신 7장의 언약신학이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이 또한 인간의 책임과 자유의지를 강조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무시한 알미니안주의를 배격하기 위한 목적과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을 갖다가 극단적으로 강조하고 인간의 책임을 도외시했던 도덕률 폐기론의 오류를 동시에 논박하기 위한 목적이 여기에 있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외신 10장에서 18장 구원의 서정과 그리스도와 연합 및 구원의 증거들에 관한 것. 한마디로 10장부터 18장까지는 구원의 서정에 관한 내용입니다. 이 또한 윌리엄 퍼킨스의 황금 사슬로부터 비롯되었는데 구원의 서정의 목적은 구원은 오로지, 인간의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달려있음을 설명하기 위함이죠. 이 또한 인간의 행위와 협력에 구원의 근거를 두는 알미니안주의 그리고 그들의 조상격인 펠라기우스를 논박하기 위함이고 11장에서는 칭의를 다루므로 로마교와 알미니안주의 칭의가 그릇되다라는 것을 드러내고 도덕률 폐기론에 대해서도 논박을 합니다. 이어지는 2장에서는 양자 그리고 13장에서는 성화를 다루는데 이 성화의 개념에 결정적 성화와 점진적 성화의 개념이 등장을 합니다. 역시 이것도 성화를 안중에 두지 않은 도덕률 폐기론에 대한 논박을 위함이죠. 자, 10장에서 13장은 구원의 서정 구조입니다. 이어지는 14장에서 15장 구원의 믿음과 생명에 이르는 회개에 대한 내용인데, 자, 성화 다음에 위치시키는 결과로 학자들에 따라서는 믿음과 회개를 10장의 유효한 부르심 다음에 위치시켜가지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저도 그와 같은 방식으로 공부를 했습니다. 논리적 순서에 맞춰서 공부하려는 것이기 때문에 문제될 것은 없습니다. 자, 물론 외신이 그렇게 한 것은 진정한 믿음과 거짓된 믿음, 그리고 진정한 회개와 거짓된 회개를 구별하기 위함이었는데 이는 당시에 교회에 있는 위선자들을 참된 신자들과 정확하게 나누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16장에서는 선행을 다룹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과 회개의 실제적인 효과와 증거를 설명하기 위함이죠. 당연히 로마교를 논박하기 위한 부분이고 동시에 도덕률 폐기론도 역시 논박하고 있습니다. 자, 17장은 성도의 견인입니다. 14장에서부터 이어져 온 진정한 구원의 은혜의 증거와 효과를 위해서 위치시킨 겁니다. 성도의 견인을 부정하고 또 구원을 상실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알미니안주의에 대한 논박입니다. 이어지는 18장은 구원의 확신으로 참된 믿음과 회개의 열매라 무엇인가를 논증하는 구조입니다. 이 또한 구원의 확신을 불가능하다라고 여기는 로마교와 알미니안에 대한 배격입니다. 자, 20장은 기독교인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위배되는 인간의 전통, 유전, 계명에 복종하지 않을 자유. 신자는 오로지 하나님의 권위에 복종하고 인간의 권위에 복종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합니다. 이는 영국 국교회 그리고 로마교가 하나님보다 교회의 권위를 높이는 행태에 대해서 비판하기 위함입니다.
23장 국가공직자도 마찬가지입니다. 국가공직자는 말씀과 성례제를 집행하는 권한, 천국 열쇠를 취하는 일을 하면 안 된다. 이것은 그 당시에 이른바 에라스티안이라고 하는 에라스틴주의자들을 논박하기 위함입니다. 에라스투스는 교회의 7위, 교회와 국가의 관계에서 이 국가주의를 이야기했죠. 국가가 교회보다 위에 있다. 국가공직자는 교회 내부 간섭을 할 수 없고 신앙 논쟁과 양심의 문제를 결정하는 것은 교회 회의인 대회와 총회라고 분명하게 못을 박습니다. 이는 20장과 23장은 분명 영국 국교회와 로마교회 관습을 정면으로 들이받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웨스트민스터 총회의 배경과 신학적 구조를 대략적으로 이제 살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이제 당시의 오류들에 대해서 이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어떻게 논박을 하고 배격을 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살짝 살피고 이 보충 수업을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계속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방금까지는 총회의 소집 배경 그리고 신학적 구조를 제가 이것을 이제 매끄럽지 않게 넘어가는 이유가 제가 원래는 1, 2교시로 나누려고 그랬어요, 보충 수업을. 근데 그럴 필요가 없어졌다라고 갑작스럽게 판단이 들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당시 오류들에 대해서 어떻게 논박을 했는지 대략적인 설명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외신의 목적은 가장 정확하고 분명하게 성경적 개혁신앙을 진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급적 논쟁적인 주제는 피하고요. 용어적인 것들도 절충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나 절대로 용납되어서는 안 되는 오류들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논박하고 배격을 합니다. 1교시에서 잠깐 다룬 것이 이제 바로 그것들인데요. 대표적으로 네 가지, 제가 1교시라고 하는 것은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이 1교시였기 때문입니다. 자, 대표적으로 이제 로마 가톨릭주의, 알미니안주의, 도덕률 폐기론, 그리고 소시니안주의입니다. 가장 먼저 로마 가톨릭주의입니다. 자, 종교개혁자들은 교황을 적그리스도로 분명히 봤습니다. 그 집단 자체를 적그리스도 회중으로 봤다는 거죠. 당연히 그 영향을 받은 16세기 후반 이후에 경건한 목사와 신학자들은 모두가 다 로마교에 대해서 철저한 자세를 취했습니다. 당연히 그런 배경하에 소집된 외신총회도 그 점을 분명히 했다는 거죠. 총회원들을 그들을 가리켜서 교황주의자다라고 부르면서 로마교의 오류에 대해서 논의했고 개혁신앙과 절대로 이들이 양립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흐리멍텅한 자들이 개혁신학의 계승자라고 주장하면서 로마교에 대해서 애매한 입장을 취하는 자들이 많으니 얼마나 통탄할 일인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영적 분별력을 이야기하면서 말씀드렸죠. 목회자가 로마교에 대해서 약간 애매한 입장을 취한다. 그럼 무조건 떠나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것이 하나의 분별의 도구가 됩니다. 자, 시간이 500년이 지났잖아요. 그럼 신앙 선배들보다 훨씬 확고하게 그들을 반대하고 배격하는 게 맞잖아요. 로마교는 일도 안 변했잖아요. 더 타락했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속절없이 시간만 흐른 느낌이에요. 그들의 어떤 사실 목적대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1장은 로마교가 주장하는 외경 그리고 교회의 전통을 신앙의 규칙으로 삼는 로마교에 대한 논박입니다. 그리고 6장에서는 본성의 부패를 믿지 않는 로마교의 교리를 배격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죠. 그리고 11장에서는 이신칭의 교리를 왜곡시킨 로마교의 오류를 드러냅니다. 그리고 14장에서는 성경에 계시된 진리에 단지 동의하는 것을 믿음으로 보는 로마교의 오류, 이걸 또 밝히고요. 15장에서는 고해성사, 고행을 통해 죄를 보상하는 행위를 갖다가 회개로 간주하는 로마교의 오류를 거부하면서 배격합니다. 16장에서는 선행을 구원의 근거로 보는 로마교의 오류를 논박하죠. 또한 20장은 성경에 나오지 않은 예전, 예식에 목을 매는 로마교의 오류를 논박하고요. 이어지는 21장의 예배에 대한 설명에서도 계속적으로 지속적으로 논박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구절 잘 아셔야 됩니다. 27장, 28장, 29장 성례전, 세례와 성찬, 로마교의 교리가 얼마나 미신적이고 위험한 것인지를 분명하게 드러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오류, 알미니안주의죠. 자, 알미니안주의에 대해서는 여러분 제 예전에 시리즈 강의가 있습니다. 튤립 따라 걷는 이 길입니다. 제가 작년에 이것을 이제 강의를 했었는데요. 자, 재생 목록에 보시면 튤립 사진으로 <laughs> 이제 썸네일이 되어 있는 그 강의가 있을 거예요. 칼빈주의 5대 교리에 이어서 튤립 따라 걷는 이 길이 있으니까 거기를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링크를 걸겠으니까요. 차분하게 재생 목록을 통해서 시간 나실 때 강의를 보시면 좋겠습니다. 1교시에서 말씀드렸죠. 제가 캔터베리 주교 윌리엄 라우드가 알미니안주의자였다. 이런 배경하에 웨신총회는 알미니안주의 오류를 철저하게 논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장 먼저는 3장 하나님의 작정이죠. 하나님의 작정을 무조건적이 아니라 조건적이라고 보는 알미니안의 오류를 논박한 것입니다. 그리고 7장에서는 아담이 인류의 대표자라는 것을 거부하는 알미니안주의, 여기에 대해서 등장을 하고요. 9장에 나오는 자유의지에 있어, 회개에 있어 인간의 자유의지를 강조하는 그들을 배격하는 내용입니다. 10장에서는 성령의 불가항력적인 은혜를 다루면서 저항할 수 있는 은혜, 곧 인간의 자유의지에 성령의 사역이 달려있다라고 하는 알미니안주의를 논박합니다. 11장, 17장 역시 인간의 노력과 의지에 따라 구원할 수 있다라는 알미니안주의를 반대하는 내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세 번째 오류가 도덕률 폐기론주의죠. 자, 1630년대부터 영국 교회 내에 등장한 도덕률 폐기론. 도덕률 폐기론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구원받은 또는 구원받을 백성은 결국 구원받을 것이기 때문에 칭의로 인해 미래의 모든 죄도 다 용서함 받아서 자기 구원에 대해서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은혜의 언약 아래서 도덕적 의무와 행위는 구원의 확신과 증거가 되지 않으므로 율법 또는 도덕법은 성도에게 필요 없다는 주장이죠.
그래서 외신이 작성될 무렵에 이 도덕률 폐기론주의는 확대되는 추세였어요. 그래서 이 도덕률 폐기론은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7장 5항 율법을 은혜 언약으로 설명하는 것으로부터 11장 칭의교리에서 이 도덕률 폐기론주의 오류를 밝힙니다. 자, 13장 성화에서는 성화를 선택사항이라고 무시하는 이 도덕률 폐기론주의의 오류를 지적하고 19장 역시도 이 도폐론, 도덕률 폐기론에 대한 논박입니다. 자, 그래서 도덕률 폐기론은요, 여러분 나중에 용어 정의 시간을 통해서 따로 좀 다루는 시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소시니안주의입니다. 자, 소시니안은 삼위일체, 그리스도의 신성, 성령의 신성을 부정하는 이단이었습니다. 외신총회가 소집될 때 소시니안이 정말 위협적이었죠. 외신 2장에서 그리스도의 신성과 성령의 신성을 부정하는 소시니안에 대한 논박을 하고 있고, 3장은 하나님의 작정이 일시적이라고 주장하는 그들에 대한 논박입니다. 6장에서는 죽음이 죄의 형벌이 아니라고 주장하는 소시니안을 배격하고요. 또 11장은 소시니안이 이단임을 드러내는 것으로 1항과 2항을 통해 칭의를 죄사함의 의미로 국한시키는 그들의 오류를 논박하고, 3항에서 그리스도의 자기 백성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하게 충분히 만족시켰다는 것을 부인하는 소시니안을 반대합니다. 구원파의 조상이죠, 이것들이. 자, 이와 같이 외신이 작성될 당시 오류들에 대한 여러분 신학적 배경을 좀 알아야 우리가 왜 이런 내용들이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에 실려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앞서 이런 작업들을 다 해놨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편하게 신앙생활 하면서 분별할 수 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편하게 하라고 이렇게 해놨는데 안 해요. 우리의 개혁파 신앙이 역사적 신앙으로서 한 갈래 한 뿌리로 이어져 온 것처럼 이단들도 시대에 따라 옷만 바꿔 입었을 뿐 계속해서 교회를 대적하며 공격해 왔기 때문에 우리는 이 시대에도 여전히 득세하는 이와 같은 오류들을 철저히 배격하고 논박하면서 우리 자신을 세우고 자녀들을 올바르게 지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가 작성된 지 벌써 376년이나 흘렀습니다. 여전히 최고의 신앙고백서임은 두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기독교 강요를 우리가 여전히 기독교 신앙의 요목을 가장 잘 정리한 교과서로 부르고 있는 것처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를 최고의 신앙고백서로 부르기 주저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공부하는 것이 무지의 오류로부터 양들을 바르게 성별하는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계속 진행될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해설에 최선을 다해 임해주시고 마치는 순간까지도 정신전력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제 책을 편집할 시간이 도저히 엄두가 안 나서요. 다른 목사님이 번역하신 신앙고백서를 조그만 책자인데요, 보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보충 수업을 이번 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수요일에 제2장 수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현월TV 윤목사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